안녕하세요. 아바 남산 라이플맨으로 각폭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남산 각폭 연구 좀 한다고 요즘 영상 올리는 게 좀 뜸했습니다. 조금 까먹을 몇 개 빼먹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생각나는 대로 올려볼게요. 자, 일단 방어할 때, 방어할 때 여기 올라오다가 편의점 가, 편의점 옥상 가는 계단 왼쪽에, 계단 왼쪽 여기 모서리, 계단 왼쪽에 바짝 몸을 붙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창문이, 창문이 여기 한 개, 왼쪽에 한 개, 오른쪽에 한 개 있는데, 요 오른쪽에 있는 창문 왼쪽, 요 왼쪽 창틀 위로 쭉 올려서 요 지붕 굴단한 각목 있죠? 요 한중간에 여기서 제자리 점프샷이 나옵니다. 제자리 점프샷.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그러면 여기 여기로, 여기에서 터지거든요. 이게 상대방 포인트맨이나 라이플맨은 그냥 무지, 무작정 이래 달려옵니다. 달려와서 여기서 한번 멈추면은 무조건 잡히, 잡, 잡고, 그냥 무지성으로 달려와도 타이밍 맞으면은 그냥 잡을 수 있거든요. 요 딱 여기 정확하게 터집니다.